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땅값 중에서 가장 가격이 상승이 많았던 곳은 어디냐? 한국부동산원의 통계에 의하면은 땅값 상승률 1위는 용인시 처인구라고 그랬습니다. 용인시 개발 호재를 분석하면서 2023년도에 지가 변동률을 조사해 보니까 전국 평균 0.82%, 서울이 1%인 데 비해서 처인구가 6.66%로 지방자치단체 중에 가장 많이 가격이 상승한 데가 바로 용인시 처인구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분 쪼개기도 급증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자, 그 내용을 오늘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조금 있으면 개통이 되고, 그리고 반도체 등의 호재가 몰리면서 1분기 누적 지가상승률 2.06%를 기록했고, 2위는 성남 수정구가 수정구를 제치고 경기도 내에 최고로 가격 많이 상승한 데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인구에는 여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원삼 SK하이닉스반도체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의 그러한 호재로 인해서 처인구 땅값이 계속 상승이 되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220만 평에 무려 360조가 투자된다는 그런 호재로 인해서 처인구 땅값이 가장 많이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매매 자체는 지난해보다 줄었지만 여전히 문의나 방문은 꾸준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SK 하이닉스의 플러스에서 제2경부고속도로 개통 등 다양한 호재가 있으니 처인구 인근의 땅을 찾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투자 수요가 몰리니 지분으로 거래하는 사람도 상당히 늘어났다는 통계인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한 부동산 관계자는 최근 처인구의 토지거래 현황과 관련해서 이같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부동산 투자, 토지 투자에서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면서 특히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원삼면, 백암면, 그리고 안성시 토지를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각종 호재로 인해서 용인시 처인구 땅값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흔히 지분 쪼개기 거래로 불리는 지분 거래 비중이 절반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어쨌든지 간에 제2경부고속도로와 SK하이닉스 반도체 개발로 인해서 돈이 되는 땅 투자는 바로 용인 처인구다 하는 것을 강조해 마지 않습니다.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경기 지역에서 지가 변동률이 가장 큰 지역은 용인시 처인구로 해당 지역의 1에서 4월 누적 상승률이 2.0%였다는 겁니다. 당장 두 번째로 땅값 상승이 높은 성남시가 있는데 경기 지역의 평균 상승률과 비교하면 상당한 상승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부동산 시장 전망과 용인시 부동산 투자 전략에 대한 무료 세미나를 개최를 합니다. 푸짐한 사은품 세트도 증정이 되는데 최근 반도체 고속도로와 경강선 연장 및 반도체 철도의 발표로 해서 부동산 투자 전략과 함께 양지면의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를 소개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미나 내용은 양지면과 용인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분석하고 42번, 45번 도로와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원삼SK 반도체를 비교 분석하면서 용인 아파트 시장 비교와 그리고 양지의 서희건설 스타일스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일시는 2024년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에 강의 장소는 용인 경전철이 있는 고진역 바로 건너편에 양지 서희 스타일스 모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31-990-8110으로 전화를 주셔서 접수를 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용인시 현황에 있어서 용인시 처인구가 전국에서 최고로 상승이 되고 인구도 많이 증가됐다고 그러는데 특히 원삼면 일대 땅값이 최고조로 상승이 됐다는 겁니다. 이것은 SK하이닉스 반도체 단지 선적으로 인한 원삼면의 전국 땅값 상승률이 1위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처인구의 땅값 상승폭이 가파르자 토지의 지분을 쪼개기 거래하는 비중도 타시군에 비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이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특히 용인시 인구는 수지구와 기흥구가 있는데 현재의 용인시 전체 인구는 약 110만 명이 된다는 거, 반도체 직접 고용 인원도 6만 명가량이 되면서 앞으로 용인시 처인구는 계속적으로 인구가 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투자가 늘자 지분거래 비중도 절반이 뚝 올라섰고요. 해당 방식 대부분 사기 수법을 악용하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기를 성급히 투자 말고 사전에 검증을 해야겠다는 겁니다. 지분거래는 필지로 구분하지 않고 평방미터 단위로 구분해서 여러 명이 하나의 토지를 공동 소유하는 방식인데, 이 자체로 해서 위법은 아니지만 총대지에서 자신의 땅이 어디인지 특정하기 어려워서 처분이 쉽지 않고 공동 소유자가 수십 수백 명에 이르기 때문에 실제 개발할 때에 개인 재산권을 행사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 6배 이상 높은 그러한 지가 상승률을 기록한다는 사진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사실상 지분거래 방식은 기획부동산이 이루어지기 실제 개발이 어려운 부동산을 싸게 매입한 후 일반 시민들에게 비싸게 매도하는 그러한 사기 수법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전문가는 개발 호재가 있더라도 성급하게 투자를 하기보다 사전에 검증이 필요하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 철도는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에서 여기 독성리에서 가재월리로 가는 현재 2차선으로 돼 있지만은 4차선으로 확장 공사를 한다는 그러한 빨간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국도 17호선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소셜 네트워크라는 SNS를 통해서 토지를 거래한다는 방식의 광고가 많이 노출되며 투자자들을 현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분 쪼개기 거래는 재산권 행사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고 하고, 특히 투자하려는 토지가 개발이 가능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SNS만 보고 투자하기보다는 투자지 인근 부동산을 통해서 확인해 보는 것이 좋다고 제언을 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부동산 시장 전망과 용인시 부동산 투자 전략 2024년도에 최근 반도체 고속도로와 경강선 연장 및 반도체 철도 발표를 해서 부동산 투자 전략과 함께 양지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를 소개하는 무료 세미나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기에 이런 푸짐한 사은품도 드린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2024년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 강의 장소는 처인구 유방동에 있으며 여기 나와 있는 고진역 바로 건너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650-8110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땅값 상승률이 가장 많이 오른 데가 용인시 처인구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 지분 쪼개기도 급증을 하고 있다는 내용과 용인시 처인구가 전국 최고의 지가 상승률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